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. 구독해주세요. 잠깐만. 오롯이 여기에 가입하기 위해서 고슈진 사마를 만들지는 않았겠죠? 야, 기다려봐. 야. 야, 신사, 너 누구냐? 있잖아, 사람이 방송을 보게 되면은, 누가 봐도, 응? 여러 명이 팔로잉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진짜 에렌님 팬 이렇게 해가지고 에렌이만 있거든? 누가 봐도 방금 아이디를 만들어서 팔로잉이 나밖에 없다는 건 <laughs> 너 누구야? 이거 부캐거든? 너 누구냐? <laughs> 이거 분명히 이거 시청자거든? <laughs> 너 누구야? 솔직하게 말해라. 감사합니다. 야, 잠깐만. 너도 아까 내가 뭐라고 했잖아. 너도 약간 <laughs> 의심이 되는데, 야, 주인. 너 같은 애지. <laughs> 너 같은 애인데 누가 봐도. <laughs> 너무 억울하다. 아, 진짜 억울한 거예요? 리얼로? 알겠어. 믿을게, 그러면. 억울해하지 마세요, 주인님. 그러면은 리액션 다시 해줄게요. <laughs> 주인님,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. 잘 부탁드려요, 주인님. 환영해요, 주인님. 안녕하세요, 주인님. 부탁하실 거라도, 주인님. <laughs> 오늘은 뭘 도와드릴까요, 주인님? <laughs>